이름 형독.
당신이 공략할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아마미 하루카,
뭐야 이거 씨.
마키세 크리스.
어? 뭐야, 내가 알고 있는 디바 어딨어? 디바가 없는데? 오버워치 인물 안 나온다고요? 뭐야, 오버워치 캐릭터 어딨어? 어딨어? 3번 하라고, 3번? <clears throat> 인덱스. 어이, 뭔 소리야. 뭐 눌렀는데 반응을 안 해.
이 캐릭터는 제작자의 애인입니다. 선택하실 수 없.
뭐야?
이 캐릭터는 DLC 전용 컨텐츠입니다. 농협 3조 5100억 3671만 9993으로 1등 상금 10만원 입금하.
뭐야? 개소리야. 호또? 야마테? 아마미 하루카? 그렇군. 내가 공략할 대상이 아마미 하루카인가? 근데 왜 한글이 아니죠, 제작자님? 100% 한글 번역은 DLC 컨텐츠. 아, 이 새끼 돈 벌어 먹으려고. <laughs> 형독 오빠 뭐하고 있는 거야? 오늘 같이 놀자고 약속했잖아. 아, 소리가 너무 크다. 근데 우리 뭐하고 놀기로 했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설마 모텔 가기로 했지, 참. 아, 빨리 가자. 고고시! 오늘 어딜, 모텔. 뭐야, 씨, 모텔이 바로 있네, 여기. 우리 의아니님, 2 더하기는 감사합니다. 모텔 갈게요, 리액션으로. 뭐? 지금 미성년자인 나에게 모텔을 가자고 한 거야? 쓰레기 새끼. 응, 쓰레기야. 그냥 가자. 그렇게 안 봤는데. 형독 오빠만큼은 아니라고 했는데. <laughs> 의아니님 감사합니다. 너무해. 남자들은 하여간 다 똑같아. 꺼져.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 뭐, 씨발. 개새끼야. 뭐야, 이거.
다시 시작하겠습니까? <laughs> 응, 오케이, yes, 네, 이응, 이응, 한다. <laughs> 뭐, 어떤 걸 눌러도 다시 하는 거잖아? 그럼 말해봐. 오늘 어딜 가기로 했는데. 아, 씨바, 아, 어디 가지? 아, 놀이공원 가자. 아니, 지금, 뭐, 씨발, 뭐야. 어떻게 하루카랑 약속한 걸 잊을 수가 있어. 진짜 실망이다. 너무해, 오빠. 우리 헤어져. 아이, 개년이 돌았나? 아, 뭐야. 콘서트. 드디어 됐네. 아유. 하루카와의 약속 잊지 않았구나. 만약 하루카와의 약속 잊어버렸다면 평생 동안 흰 봉투만 뜨게 했을 텐데. 무서운. 하루카의 단독 콘서트? 형독 오빠를 위해 콘서트장까지 빌린데 얼마나 힘들었다고. 잊어버릴 리가 없지. <laughs> 에이, 형독 오빠도 참. <laughs> 다행이다, 씨발. 잘못된 선택지를 고르지 않았군. 두 번 실패한 건 <clears throat> 잊어버리자고. 오늘은 내가 사랑하는 형독 오빠를 위한 단독 콘서트. 잘 지켜봐줘. 준비됐지? 첫 번째 곡은?
Are you ready? I'm ready. 始めよう。やればできる。きっと
씨발, 뭐야, 이거.
私ナンバーワン。
뭐야, 이거. 하악, 아리가또! 오늘 콘서트는 이걸로 오아리. 아이, 개년아. 저기, 오늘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존재, 여신 하루카의 콘서트 어땠어? 어? 그니깐. 뭐야. 사이코다, 쟤가 뭐야. 스게나. 뭔가 스게해서 대단함이 느껴지는데? 헤헤, 당연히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 너무 당연한 사실이라 뭐. 인정? <laughs> 씨발. <laughs> 인정. 철박이? 이거 리얼 반박 불가 리얼, 아씨. 앙하루띠? <laughs> 아이, 뭐야. 헤, 역시 형독 오빠랑 나랑은 잘 맞는다니깐. 빼박. 캬! <laughs> <laughs> 하여튼 오늘 공연 보러 와줘서 고마워. 물론 당연히 보러 와야 하는 거지만 다음에도 또 보러 와줄 거지? 물론이지. 안 오네? 오늘 하루카와 같이 놀아줬으니 소원 하나 들어줄게. 뭐든지? 막 변태적인 것만 아니면 좋겠는데. 아이, 씨발. 아이씨, 무슨 소리야? 오빠가 그럴 놈으로 보여? 그럼 그럼. 우리 오빠가 만약 그런 변태 새끼였다면 어머니 안부까지 진작 물었었어. <laughs> 하여튼 소원 들어줄게. 뭘 원해? 모든 남자들이 이성을 상대할 때 목표로 삼는 건 결국 단 한 가지뿐. 그것밖엔 없다. 하루카가 싫어하지만 어떻게든 진심을 말하면 닿을지도 몰라. 나의 대답은 <laughs> 보였단 엔딩이 너랑 같이 자고 싶어. 너랑 같이 하고 싶어. 아직은 때가 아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석양이 진다. 1번! 하루카, 너랑 같이 자고 싶어. 정말 그걸로 되는, 어? 이걸? 응, 소레데이. 알았어. 어디서 자, 씨발, 뭐야. 우리 집에서 자자. 오늘 방 비었어. 가면 라면 끓여줄 거야? 와우. 물론이지. 내가 피방 알바 1년 반이라 전문이야. 좋아. 오늘 하루카 지쳤어. 얼른 자고 싶어. 요시! 오, 왔어. 얼른 자자. 우선 씻고 할까? 아니면 내가 먼저 씻을까? 아니면 같이? 농담도 참. 오빠 먼저 씻어. 하루카는 지쳐서 그동안 자고 있을... 예. 요시. 하루카? 자고 있니? 하루카. 하루카. 씨발. 개새끼야. 어딨어? 지갑에 돈이랑 아이, 씨발, 망할년. 형독 오빠 안녕? 하루카야. 우선 오빠에게 먼저 사과할게. 미안. 사실 난 오빠보단 돈이 좋았어. 아, 씨발, 내가 별풍선 어떻게 모은 건데. 오빠랑 만났던 이유도 다 돈 때문이었어. 이렇게 돈을 들고 도망간 거 이해해줄 거라 믿어. 오빠, 고마웠어. 잘 지내. 안녕. 아마미 하루카. 결국 목적이 그런 거였어? 이건 말도 안 돼. 아이씨. 아, 뭐야 이거.
다시 여기야? 너랑 같이 하고 싶어로 해야겠다. 그렇다. 역시 남자들의 가장 바람은 이것밖에 없다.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 내 맘을 알아줄지도 몰라. 하루카, 너랑 하고 싶다. 하고 싶다니 뭐를? 허허! 제대로 말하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을 거야. 대놓고 말해도 용서해줄 거야? 뭔데 말해봐.
俺ははるかと一緒にセックスしたい。
<laughs> 俺は하루카와 이녀시 섹스. <laughs> 그걸 하루카랑 하고 싶어. 난 하루카를 원해. 좀 더 하루카에 대해 알고 싶어. 정말 그걸로 돼? 응, 딱 한 번이면 만족해. 알았어. 어디로 가면 돼? 오, 씨발, 이것도 왠지 배드 엔딩 같은데, 이거? 알았어. 단 하루카 처음이니까, 씨발, 아우, 야르테. 캬하하하. 무찌론, 심파이나이. 자, 어서 가자. 네. 아, 씨발. 아, 진짜. 아, 씨발, 왜 이래, 이거. 말이 왜 이래. 흥. 엔딩이 보였다.
안녕, 친구들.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내 이름은 첼서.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뭐야? 아, 광고였구나. 아, 깜짝이야. 나는 하루카의 옷을 벗기려 할 때, 꼼짝마! 포돌이, <laughs> 씨발. 이 새끼예요! 이 새끼! 이 새끼가 저를 강간하려 했어요. 이 새끼가 감히 대한민국 미성년자를 덮치려 해? 넌 평생 구속이야. 아니, 하루카, 이 씨발놈아. 감히 내 몸에 손대려 하다니. 볼카이데스! 더러운 놈. 하여간 남자들은 다 똑같아요. 아니, 씨발, 일본인데 왜 한국 경찰이 나와? 어? 몸만 노린 짐승 새끼들. 하루카 나를 속였던 거야? 아니, 그보다 하루카 일본 여잔데. 그러니까 내 말이 이 말이야. 왜 포돌이가 나와, 일본에. 평생 감옥에서 하얀 봉투만 뜯을 줄 알아. 어. <laughs> 아, 뭐야, 끝난 거야? 아까 그 세 번째 있었는데.
静かに瞬く星たちの散りゆく空、届かぬ祈りが土地を満たしてた。
아, 자막 왜 이래 이거.
細い枝に光るのは咲き忘れた未来、まだ名残惜しそうにつぼみを落とした。ほらもう時は満ちて実る金の果実、その手で摘み取るだけで世界
진짜 제작자 미쳤네 이거.
汚れぬものとして降る雪の白さはぬくもりを知れば消えてしまうの。
<laughs>
綺麗な夢だけがあなたを切り裂いた冷たい瞳の優しい
아, 우리 준이님.
静かに瞬く星たちの
감사합니다.
空、あなたの叫びでこの夢が終わるまで。
<laughs> 아, 끝났나 이거? 아, 이거 디바도 나오는데 디바? 다시 해봐야겠다. 아, 준이님 또 1락이 이런. 감사합니다. 아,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지금 잘 못하겠어요. 다시 해봐야지. 이거 3번 해야 돼, 3번. 디바가 안 나왔어. 아니, 게다가 또 소름 돋는 거는 게임 이름이 오버워치, 오버워치. 오버워치 한 번 나왔는데, 아니, 그리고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거 이모티콘 오른쪽이 진짜 게임 오버워치 아이콘이고요. 왼쪽이 이제 이번 게임인데, 씨발 위아래가 바뀌었어요. <laughs> 위아래가 바뀌었어.
아, 100개는 무조건 메이저입니다. 아, 준이님 또 감사합니다. 이름 뭘로 할까? 제인으로 해야겠다.
당신이 공략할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아마미 하루카,
아, 이거 어차피 골라봤자, 이씨.
마키세 크리스,
이거 골라봤자 그거 아니야?
공기. 이 캐릭터는 제작, 이 캐릭터는 DLC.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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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3번 해야 된다고. 3번까지 넘어가 볼게요. 아, 콘서트 가기로 했잖아. 아, 푸잉님, 1-1은? 감사합니다. 아, 빨리 3번까지 가야 돼. 아, 이거 또 봐야 돼? 아, 씨발. 와타시 넘버원. 아, 푸잉님, 또 1-1은? 감사합니다. 잘 봤다. 좋았어, 좋았어. 이제 됐다, 됐다. 3번까지 가자, 3번까지. 아, 우리 푸잉님, 아, 19개. 감사합니다. 스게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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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역시 제인 오빠 나랑 잘 맞는다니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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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번, 3번. 아, 푸잉님. 감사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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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다른 애를 보고 싶다고. 좋았어. 드디어 왔다. 그래. 여기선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잘못하다 배드 엔딩이 떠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걸. 어? 근데 이미 그걸 하고 왔는데. 그래, 여기선 신중하게. 하루카, 나는 너 하나만 있으면 돼. 다른 소원 따윈 필요 없어. 정말 하루카만 있으면 돼? 어, 난 하루카가 전부야. 제인 오빠, 정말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어, 씨발, 배드 엔딩 때문에 씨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 개년아. 아유, 응, 난 하루카만 있으면 돼. 하루카, 1 더하기 1은 뭔지 알아? 바로 인정? 어, 사정.
실망이야. 어? 이 쌍년이? 이 씨발, 내가 게임 껐다 켜고 다시 왔는데 이 개년이? 어떻게 대놓고 먹으라고 줘도 못 먹, 이 씨발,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야! 아, 내가 두 번 실패하고 왔어, 이 멍청. 하루카. 이거 완전 고자 새끼네. <laughs> 남자가 때론 과감해져. 야, 씨. 너 같은 고자 새끼는 내 애인이 될 수 없어. 실망이야. 우리 헤어져. 아, 제이나. 왜 못 먹냐? <laughs> 아씨. 아, 우리, 저기, 또, 푸잉님. 감사합니다. 일단 2번을 해야 돼, 2번. 2번을 해야 돼, 2번. 아까 트레이서 나왔거든? 다른 거 해보자. 하루카, 너랑 하고 싶어. 하고 싶다니, 뭐를? 흐흐. 제대로 말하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을 거야. 대놓고 말해도 용서해줄 거야? 뭔데? 뭔데? 응, 뭔데 이 퀴즈?
俺ははるかと一緒にセックスしたい。
<laughs> 씨발. 이거 존나 웃겨. 그걸 하루카랑 하고 싶어? 응, 난 하루카를 원해. 좀 더 하루카에 대해 알고 싶다고. 정말 그걸로 돼? 응, 딱 한 번이면. 호잉, 호잉. 호이, 호이. 알았어. 어디로 가면 돼? 오늘 우리 집 비었어. 우리 집에서 고고싱. 알았어. 단 하루카 처음이니까. <laughs> 무지론 심파이! 어서 가자. 네? 간다. 어! 간다!
안녕, 친구들.
아, 또, 아, 씨발, 이 새끼 또 왔어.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내 이름은 트레이서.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너도.
아, 또 왔어. 아니, 왜 디바가 안 나오지? 이 새끼예요. 이 새끼. 이 새끼가 <laughs> 저렇게. 디바 원래 안 나와요? 아.
아, 아깝네. 후자켈라! 후자! <laughs> 나 이거 또 들어야 돼. 아, 씨.